이십팔 번 시행을 다섯 번에서 상자 B의 공이 홀수일 때니까 얘가 조건부지. 조건이니까 X 사건. 그 다음에 A와 C의 합이 팔 이상인 사건은 Y인데 조건이니까 이건 X, Y 교집합의 확률로 들어가야 돼. 이럴 때의 확률 최종적 조건부는 P는 X의 Y라고 쓸 수 있고 조건 피엑스분의 피엑스 교집합 Y라고 쓸 수 있어. 자, 그러면 일단 피엑스는 시행을 다섯 번 했을 때 홀수가 되려면 일단 삼의 배수가 삼분의 일이겠지. 그럼 삼의 배수가 아닌 경우는 삼분의 이야. 근데 B가 이때는 짝수, B가 이때는 홀수 일이란 말이야. 그럼 최종 다섯 번 중에서 P의 X를 구할 때는 어, 삼의 배수가 아닌 경우가 홀수번 나와야겠지. 그래서 다섯 번 중에 한 번, 일 대의 확률과 다섯 번 중에 세 번, 그리고 다섯 번 중에 모두 다섯 번, 이때 확률을 각각 구해서 더해야겠네. 그러면 다섯 번 중에 한 번, 어, 홀수를 넣을 수 있는 경우는 음, C 조합을 하면 되겠지. 다섯 번 중에 한 번은 삼의 배수가 안 나와야 돼. 삼의 배수가 아닌 경우, 즉 삼분의 이가 한 번. 그럼 삼의 배수는 자연스럽게 네 번. 어, 세 번이 삼의 배수가 안 나오려면 오 씨에 삼이 되고 삼분의 이가 세 번. 그럼 삼분의 일은 이. 다섯 번 모두, 다섯 번 모두 오 씨에 오가 삼의 배수가 안 나와야 돼. 다섯 번. 그럼 삼의 배수는 영 번 나와야겠지. 자, 계산해 볼게. 그러면은 오의 일이니까 다섯 번이잖아. 그럼 분모는 어차피 삼의 사 승, 삼의 일 승, 삼의 오 승이 되겠지. 그럼 이고 십. 모두 그럼 분모는 어차피 삼의 오 승일 거야. 오의 삼은 오의 이하고 같지. 그래서 십이 되고 이의 삼 승 팔, 팔십이 되겠지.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오의 오는 어차피 일이니까 얘는 일이고 삼의 오 승분의 삼십이. 즉 이거 세 개를 다 더해주면 답이네. 그러면 삼의 오 승분의 구십, 백이십이가 바로 피엑스가 돼. 자, 이제 교집합을 구해보면 교집합은 어차피 에이씨의 합이 일이고 여기는 에이씨 합이 여기는 이네. 그러면 삼의 배수가 나온 경우, 즉 삼분의 일, 네 번은 일이 나오고 한 번만 여기는 어, 이가 나오니까 곱해주면 되네. 곱해서 더하면 되잖아. 그러면 이거 뭐야? 육밖에 안 돼. 지금 얘는 안 돼. 팔 이상이 되어야 되니까. 그러면 세 번이 이가 나오고 두 번은 한 번. 그럼 삼에 육, 팔이니까 되지. 다섯 번이 이니까 되지. 십이니까 되지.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네. 즉, 요 교집합의 확률은 바로 여기다 적어볼게. 삼의 오 승분의 더하니까 백십이가 되는 거지. 즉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분모 피엑스분의 피엑스 교집합 y잖아. 바로 이렇게 해버리자. 그럼 약분 되면 답은 백이십이분의 백십이. 약분해볼까? 그럼 이로 약분하니까 오십육이 되고 육십일. 답은 육십일분의 오십육이 되겠습니다. 끝.